쩔어주는 중계 실력, 입담의 황태자, sexy voice king. 이걸 다섯 글자로 하면 미스타로빈. 오늘은 미스타로빈에 대해 이야기해보죠. 현 시점 기준 중계 경력 7년차로서 유튜브에 워해머로 검색하면 로빈밖에 안 뜨는 사실상 유일무이한 국내 워해머 PC게임 크리에이터죠. 유튜브 채널 및 네이버 카페 등으로 존재하는 워해머 타운의 운영자이기도 합니다. 스트리밍은 유튜브와 다음팟에서 진행해왔으며 최근 트위치에서도 추가적으로 스트리밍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워해머 타운의 전신이라고 할 수 있는 워해머 코리아 시절부터 지금까지 쭉 스트리밍 및 영상 제작을 하는 사람은 이 사람밖에 없습니다. 내년 출시 예정인 던옵워 3와 관련해서 제작사인 렐릭 스튜디오, 유통사인 세가 코리아에서 각각 인터뷰를 따온 적도 있으니 말 다했죠. 다만 워해머 자체가 팬층이 얕은 게 함정입니다. 뭐 사실 워해머가 미니어처 게임이 시초긴 하지만 국내에선 하는 사람이 정말 드무니 이건 신경 쓰지 맙시다. 게임코치에서 올어바웃 워해머를 연재하고 있으며 한 번씩 응답하라 던옵워라는 대회도 열고 있습니다. 최근에는 게임코치 연재 영상에서 본인 모습을 출연시키고 있는데요. 제가 이런 말하기 뭐합니다만 못생겼네요. 응답하라 던옵워 첫날 러시아 시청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.
제 게임 코치나 이제 녹화 영상 보면 올라오는데, 예, 러시아 사람들이 상당히, 예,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
예. 그 러시아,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나요? 그 러시아, 제가 지금 러시아 커뮤니티 그 스카이프 방에 있는데 계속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.
네네.
미스터 로빈이 누구냐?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.
아.
알 거 없다.
<laughs> 아, 진짜.
알 거 없다. 히키코모리다.
히키코모리다.
히키코모리다. 알 거 없다.
혼자 밥 먹는 찐따다. 뭐 이런 식으로.
그거 절대 신경 쓰지 마라. 건강에 좋지.
아.
자, 그럼 미스타로빈 이야기는 여기까지. 다음에 또 뵙죠. 안녕!